여러분들이 그러면 내 생각을 있다고 해야 돼요? 없다고 해야 돼요? 내 생각을. 저놈 새끼 나쁜 놈 하면 미운 생각 있을 때는 있지만은 그게 없어져 버려요. 없는 거라. 이 허공만 있지도 아니하고 없지도 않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 생각도 우리는 응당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생각은 응당 있는 줄 알지만 여러분들 초등학교 다닐 때 구슬치기 해가지고 구슬을 잃어가지고 싸움해서 그냥 어떻게 세상이 다 무너진 것 같고 울고불고 하고, 어? 저 여학생들 고무줄 끊어버리면 막 화가 나가지고 울고불고 하던 그 생각이 지금 있어요? 하, 옛날 참 재미있었어. 화가 났던 그 생각은 없고 재미있었어. 야, 그 시대 정말 재미있었지. 그게 즐거움으로 바꿔버리니까 억울하고 울고 하던 생각이 없으니까 그 생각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없어져 비리시오. 그걸 어떻게 있다고 할 거예요? 순간순간 지나가는 그림자에 우린 속고 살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렇지 않은 도의 세계가 얼마나 고맙게 생각을 해야 할 거 아니요. 그러면 우린 순간순간 없어지는 도깨비, 헛개비, 그 꿈, 그런 환영에 의해서 우리가 노름당하고 있는데 그거 아닌 진주인공을 찾으라고 한 부처님 말씀, 꽃 한 송이 들은 법과 우리 삼처전심과 천칠백공안과 어, 화엄의 도리, 법화의 도리, 이 모든 그런 부처님이 가르침이 불자들 정말 행, 행복한 줄 알아야 돼. 행운인 줄 알아야 된다고. 그래서 약불여차, 그와 같이 아는 일이라면, 불자라면 그래도 이 인재개발에 나와서 신심명 정도를 한번 내 잠재의식에다가 씨앗을 심어놓는 정도라면 불필수수다. 그 나도 끌려가지 지금 감정이 하지만 그거 붙들고 그것 때문에 속아가지고 그렇게 붙들고 있지는 말자 이 말이요. 그래서 일즉일체가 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요. 일즉일체요. 일체가 곧 일즉일이라. 자, 저 바닷물 내가 오늘 하나 떠가지고 왔어요. 나 지금 알지 못하는 게 하나가 있어. 그걸 어디 여 지금 여 물학 물박사 없어요? 여기 물박사? 물, 물, 물에, 물에 관한 한 박사. 내가 인도를 마지막으로 내가 부처님이 너무너무 좋아서 부처님 마지막 갔다 온 게 몇 년 전인가 모르겠어. 한 오, 육 년 넘었는데 갠지스강이 그거 가니까 그때 그 설명하는 놈이 갠지스강은 이거 한 번 떠다가 십 년이건 이십 년 놔뒀다가 애 못 못 낳을 때도 이걸 한 방울 먹으면 애를 쑥 낳고 아플 때도 이것만 바르면 낫고 한다 해서 내가 그걸 페트병으로 하나 길어가지고 왔거든. 인도에서. 나도 하여간 그 실험 정신 하나는 하여간 대단한 사람이야. 그 다른 거 다른 사람 다 쇼핑 가지고 오는데 나는 페트병 이만한 걸 그놈을 들고 인도를 다 돌고 갠지스강 다음에 얼마를 더 했는데 지금 석종사인데 육 년째 안 변해. 정말 안 변해. 그거 한 번 보는데 내가 돈 받고 이제는 보여줘야겠어. 내가 보러 와요. 지금 석종사 있거든. 페트병에. 그거 있어 내 다락에. 안 변해요. 그런데 석종사 물이 그렇게 좋다 그러고 우리나라 물 그렇게 좋은 제주도 삼다수도 몇 달 가면 변하기 시작해요. 근데 안 변해요. 지금도 안 변해. 근데 그래 무효스님께 전화해서 스님 진짜 알 수 없는 일이야. 그 석회질이 많은 게 아닐까. 스님 아무것도 안 가라앉았는데 무슨 석회질입니까? 그거 진짜 알 수 없는 일이라는 게요.
그래서 내가 만약 한용운 스님이 알 수 없어요가 겐지스강을 두고 했는가 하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무슨 얘기를 하려다 그 얘기를 했냐면, 내가 바닷물을 떠가지고 왔다고 봅시다. 이 바닷물은 전체 바닷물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 딱 부어버리면 한 방울이 바닷물 전체요. 바닷물이 한 방울이지 어느 게 크다 작다가 아니요. 맛도 꼭 같고 성분도 꼭 같고. 눈에서 볼 때 큰 바다 작은 바다가 있지, 에너지 세계에서 딱 보면 바다 전체를 현미경으로 봐가지고 한 개 에이치 투 오 해서 H 분자 둘, O 분자 하나면 한 방울도 H 분자 둘, O 분자 하나로 나오고 전체도 하나니까 같아 안 같아? 완전히 같아. 완전히 같아. 그렇게 볼 때 중생과 부처는 하나라고 말씀하신 심불급 중생이 시삼무차별이다 하신 부처님 말씀, 조사스님 말씀을 우리는 그거 하나 듣고 그런 거를 믿는 사람이라는 게 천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천금을. 이건 뭐 펀드하고 비교할 바가 아니라 이 말. 난 그래서 대단한 부자라고 내가 생각하지. 난 엄청난 부자라고 생각해. 그래서 마조 스님이 그런 거예요. 스님은 마음이 부처니라 한다는데 일체 아픔이 없고 일체 망상이 없는 사람이 없으면 어떡, 어떡하실랍니까? 뭐라고 대답하실랍니까? 부처도 아니고 마음도 아니라고 해야지. 그러면 안에 들어가지도 않고 나가지도 않고 중간에도 없는 사람은 어떡하겠습니까? 어따 시원하다 하겠지. 그게요, 하나같이 똑같은 말이에요. 우열이 있는 게 아니라 다만 그 어른은 그냥 바로 탁탁 보여준 건데 우리는 그 세계를 벌써 생각의 세계로 받아들여버려요. 바닷물 요거는 작다, 바닷물은 크다. 그건 눈으로 보는 양을 보는 거고요. 형상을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재상, 미상, 즉견열애 상을 보는 거고요. 딱 현미경 가지다 바닷물 성분을, 성분을 딱 보면요, 한 방울 물이나 천체나 꼭 같다니까요. 그거 이해가 가죠? 그러면 우리 세계는 어떻습니까? 우리 세계. 잘 살았다고 하는 사람이나요, 못 살았다고 하는 사람이나요, 부처인 거는 꼭 같습니다. 다만 더러워졌느냐, 열심히 닦았느냐 안 닦았느냐. 여러분 계속 안 닦고 그냥 있을 수 있을 줄 압니까? 언제 부처도 부처가 되는데 이번 신심명 이런 강의 들은 게 부처 되는데 아마 몇천 년 땡겨놨을걸요. 몇천 년. 정말이라니까요. 그래서 일즉 일체요, 일체즉 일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